매달 구독자분들 선착순 삼백 명 프리미엄 컨설팅으로 도와드립니다. 첫째, 지금까지 쌓은 누적 데이터로 삼백 분 모두 총 월 삼백오십만 원 보장합니다. 둘째, 급하신 분들 우선순위로 일 대일 상담 및 프로젝트 진행해 드립니다. 셋째, 말로만이 아닌 경제적인 부분 실질적으로 제가 책임져 드립니다. 엔트리 일 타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술입니다. 오늘은 파워볼 메인 잡기가 아직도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조언드리겠는데요. 메인 잡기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지만 솔직히 말해서 감이 안 오시는 것 다들 이해합니다. 저도 한창 그랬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손해 퍼센트가 더욱이 늘어나지 않을 수 있게 오늘은 메인을 확실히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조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집중해서 들어보신다면 다 피가 되고 살이 될 정보인데요. 오늘도 꿀정보 가득가득 담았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밸런스가 잘 잡히지 않았고 메인이 그만큼 잡기 어렵다면 솔직히 말해서 당연히 파워볼 게임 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길게 보면 리스크를 향해서 그냥 내가 먼저 뛰어드는 꼴이 되기 때문인데요. 근데 리스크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노력해서 메인을 잡아보겠다, 파워볼 도전 어떻게 해서든지 해보겠다 하신다면 오늘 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건 바로 많은 선택지에서 메인 선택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파워볼은 다른 게임들보다도 네 가지로 메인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이건 절대적으로 이미 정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수정할 수는 없는데요. 그래서 해볼 수가 있는 방법은 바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제일 첫 번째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많은 선택지에서 메인 선택을 하지 않는 것, 즉 적은 선택지에서 메인 선택을 할 수 있는 파워 사다리 혹은 키노 사다리와도 같은 게임을 하는 겁니다. 파워볼과 일반볼 그냥 다 버리고 사다리 쪽으로 달려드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하기 싫다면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남아있긴 합니다. 거기서 가연습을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거기에 주된 게임의 핵심을 주지한테 연습 게임을 하면서 메인 잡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 이해되셨나요? 간단하죠? 파워 사다리도 세 가지의 메인 잡는 방법이 있긴 있지만 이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다리 게임을 하면서 여기서 연습을 꾸준히 하는 건데요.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그래서 흔히들 말하는 감을 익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해되셨나요? 사다리의 경우 파워볼이랑 달리 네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 안에서 잡는 거라서 그나마 메인을 잡기 덜 힘들 것이고 연습도 충분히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추가적으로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파워볼 구간이나 일반볼 구간 이렇게 나눠서 한 회차에 그냥 두 개의 구간만 분석해서 메인 잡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 파워볼 게임 할 적에 파워볼 on over, 홀짝 그리고 일반볼 on over, 홀짝 이렇게 구간이 네 개라서 더욱 힘들죠. 이걸 반으로 줄여서 두 개 두 개씩 해서 이 두 개 중에서만 잡는 겁니다. 그러면 네 개 중에서 잡던 메인이 두 개 중에서 잡게 되는 것이니까 훨씬 덜 부담스럽게 잡기 쉽겠죠.
메인에 대한 절대적인 개수를 줄일 수 없다면 시야를 좁히도록 하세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수준 안에서만 메인을 잡기에 노력해 보신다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갑작스레 안 되던 메인 잡기가 엄청 잘 된다 이런 건 아닐 겁니다. 꾸준한 노력이 그만큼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마지막 팁의 경우 두 가지 중에서 하나만 잡는 거니까 어찌 보면 사다리의 세 가지 중에서 하나 잡는 것보다도 더욱 도움될 수 있고 실전에 적용해서 녹여내기가 더욱 좋을 수 있는데요. 이건 당연히 또 해보기 전에는 직접적으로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직접 본인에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리고 잘 되는지를 알아보려면 꼭 실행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 속에서 중요한 정보 알아봤으니 다음날 직접적으로 해보세요. 다른 구간까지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려면 꾸준히 이런 적은 구간에서의 메인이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잡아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에서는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 고르는 것도 너무너무 어려울 테지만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고 연습만이 살 길이라고 꾸준히 해보시게 되신다면 얼마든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중에서 메인 잡는 법 훨씬 쉬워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영원히 그냥 두 개의 구간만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신다면 마지막 팁으로 알려드린 방식으로 구간 보는 진행을 하시고요. 아니다, 나는 그래도 한 가지의 도전을 해보고 성공을 위해서 노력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방법으로 꾸준히 노력을 하시고 연습하시면서 메인 잡는 방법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 직접 해보는 것과 해보지 않는 것의 차이는 매우 뚜렷합니다. 매번 강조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를 믿고 한번 실천해 주세요. 저는 그 믿음을 결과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심순이었습니다.